아, 한번 해볼까?
이 백사가 야차도 좀 떴다고 이 훈련 시간에 이렇게 퍼질러 자고 있습니다.
형들 다 일어나서 이제 훈련 준비하는데
지금 이거 선배님께서 기강 잘못 잡으신 거 아닙니까?
형이 나서야겠냐?
예?
형이 나서야겠냐?
아, 제가 여기 씨벌 새끼야.
어쭈.
일어나. 일어나.
아, 아까 편하다. 엠엠에이. 야, 엠엠에이 편하게 한다? 아, 백사. 구백사. 엠엠에이 편하게 한다?
야, 조진세.
아, 싱글 leg 하는 척 하다가 팔꿈치로.
일어나.
기본 close armbar에서 방어하는 거, 그다음에 방어할 때 sweep하는 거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아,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 어, 상체를 다리를 묶고 있으면 이제 close guard 또는 full guard라고 얘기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상대방 팔을 예를 들어 오른손이면 내 오른손, 왼손이면 내 왼손으로 손목이나 팔 이런 데를 컨트롤 해주시면서 해주시면서 자, 여기서 다리를 어, 자, 내가 armbar를 걸 쪽 다리를 골반을 받쳐주고 상대방 몸을 이렇게 틀어주세요. 틀어주고 다시 왼다리 올려서 쭉 엄지손가락 하늘 보게 해서 쭉 펴주면 기본 armbar. 왼발, 왼발이 아니 오른손 왼발이 골반 묶고 오른발이 상대방 아니면 여기서 이제 상대방 이쪽으로 보내면서, 그렇죠. 왼발 이제 머리 위로 해서 엄지손가락 하늘 보게. 지금은 이제 다리로 상대방 어, 이렇게 수업을 하고 저녁에는 이제 시합이 이제 잡혀 있거나 자기가 뭔가 보충해야 되는 어, 훈련이 있는 선수들은 이렇게 케이지에서 이제 시합을 위한 훈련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close guard에서 armbar 거는 거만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살짝. 자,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누워 앉아. 편하게. 자, close guard에서 이제 우리가 어, 흔히 상체를 이제 열어서 어떤 pounding을 치다가 그런 상황에서 armbar가 잘 잡혀요. 그러면은 이게 그때 이제 다리를 너무 이렇게 무릎 꿇고 있으면 중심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상대방 쪽 엉덩이에 발 하나 세워주시고, 자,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얘 걸린 팔이 안 펴질 수 있도록 잡아서 이거는 뭐 다른데 뭐 상대방 그래서 뭐 상대방 다리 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허벅지가 됐든 이런 식으로 중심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방어를 좀 해주시면 좋아요. 걸린 팔, 걸린 팔 자유로운 팔 쪽, 팔 쪽 잡아주고, 이거는 상대방 허벅지를 잡든 내 팔을 잡든 이게 안 펴지게, 걸린 팔이 안 펴지게. 오케이, 자, let's go. 오, 맞아, 맞아, 맞아요. 어, 방금처럼 상대방이 armbar를 걸었는데 상대방이 이제 이런 식으로 팔을 뜯기 힘들게 방어를 할 때 할 수 있는 수위. 자, 그때 이제 이 안쪽 손 말고 어, 바깥 손으로 상대방 팔 끝까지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가까이 있는 상대방 다리를 안쪽으로 해서 스쿱, 이런 식으로 스쿱 해주시고, 머리를 감았던 다리로 어, 하나, 둘, 이런 느낌 해서 풀 마운트. 자, 하시면 하나도 안 어려워요. 자, 처음에 이제 armbar 해서 쭉 그런데 팔 뜯기가 불편해질 때 그럼 바깥 손으로 엮어주고 상대방 팔 엮어주고 안쪽에 있는 손으로 상대방 팔이 스쿱. 그래서 이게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해서 오, 왼손으로 짚고 오른손 다리 살, 아니, 반대로 반대로 안에서 붕. 어, 어, 정강이 보호대 착용하고 보여보겠습니다. 자, let's go.
힘드신가요?
저 초상권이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 이번에 또 우리 체육관 프로 막내 김성웅 씨가 져주시는 바람에 우리 유수영 선수의 승률이 확 올라갔습니다. 왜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선수는 칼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 대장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조금 날을 안 세웠어. 그러니까 마음이 또 일이 잘 풀리니까 좀 마음이 좀 부드럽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크림 파스타처럼 좀,
아, 예. 아, 아마 유저 씨가 잘못했다.
아니 물론 좋은 어떤 전략을 알려줬지만 수행하는 건 선수 몫이기도 한데,
예. 대, 대장장이가 이거 칼을 이 잘못 휘두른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직접 휘두르진 않지. 근데 이제 이번에 유수영 선수는 날을 아주 바짝 세워서 지금 열심히 훈련해서 어떤 추후에 어떤 한치의 방심 없이 준비할 테니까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예. 예. 파이팅!
그러니까 오늘 해볼 드릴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내 파트너가 로우 킥을 차주세요. 파트너가 로우 킥을 차면 로우 킥 가드하는 거부터, 체크하는 거부터. 자, 체크해주고 그대로 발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훅 two. 자, 킥 가드 해주고 hook to body. Body는 어, 찔리는 듯이 치셔도 되고 약간 바깥에서 바깥 옆구리 치는 느낌으로 붕 치셔도 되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치면 좋습니다. 자, 킥 체크해주고 hook to body, 앞손 어퍼 어퍼 쳐주시고 그 다음에 뒷손으로 약간 친다는 느낌보다 민다는 느낌으로 밀어주면서 백 스텝 살짝 넣어주면서 자, 킥, 킥 체크, hook to body, 어퍼 밀어주면서 붐, 로우 킥. 뭐 카프를 차셔도 되고 뭐 허벅지도 차셔도 되고. 자, 하는데 어차피 격투기 하는 거니까 좀 뭐 약간 예, 좀 예의 있게 하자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냥 툭. 어차피 격투기 배우고 온 거니까 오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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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런 느낌으로 어차피 shin guard도 착용했으니까 툭, 툭, 툭 느낌 주셔야 돼요. 툭, 툭, 툭. 자, 지금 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파트너 먼저 킥 누가 차, 차주면 체크해주고 앞손 훅, 뒷손 스트레이트, 바디, 앞손 다시 어퍼. 그 다음에 뒷손으로 밀어주면서 로우 킥. 오케이, 한 번씩 주고받기. 자, 처음에는 천천히 부드럽게 익숙해질 때까지. 그러다가 동작이 서로 익숙해지면 조금 스피디하게. 자, let's go! 선수는 다 내려놔 매일 해야 되는 게. 이건 어렵지 않아요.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어, 격투기 도장보다도 코치진도 많고, 그 다음에 또 지금은 이제 프로 선수들이 좀 일찍 간 친구들이 많은데 프로 선수들이 또 돌아다니면서 코칭을 그냥 그냥 어, 의무적이진 않지만 그냥 해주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바이퍼도 그렇고, 어, 바선생도 그렇고, 유지수도 그렇고, 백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배우시는 분들보다 좀 더 기량이 높은 선수들이 어, 지나다니면 그냥 그냥 툭툭 잘 알려주고 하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코칭을 해줄 수 있는 스텝은 엄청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 선생님이라고 해주십시오.
그리고 block하는 거, 자, 어, 보통 자, 스위치하면서 미들 차는 거를 이제 또 많이 하는데, 그거를 자, 올 때 뒷손은 절대적으로 하여튼 귀 위로 막아주셔야 되고, 왜냐면은 이게 미들인지 하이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분간하기가 어려우니까 상대 선수들이 밑에 계속 주다 갑자기 하이로 올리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body랑 하이는 웬만하면 같이 막아주시는 게 동시에 그냥 이게 하이일 수도 있고 미들일 수도 있다 이런 느낌으로 해서 들어오시면 블로킹 이런 식으로 머리는 이렇게 감싸주면서 얘로 같이 body 약간 숙여주면서 옆쪽으로, 자, 오면 붕 숙여주고 그대로 어, 블락 되자마자 붕, 투, 훅 할 때 그냥 팔로만 가면 좀 짧으면 블락 해주시고 붐, 앞다리가 지금 좀 멀어. 멀면 앞다리가 좀 가면서 쳐주시면 돼요. 앞다리 가면서 하고 투, 훅 해주신 상태에서 바로 어퍼 훅, inside kick. 앞발, 앞발도 그렇지. 투, 훅, 어퍼 훅. 그렇지, 인사이드 킥.
손, 손, 아니, 아니, 아니. 그때 이제 수업했던 거 많이 쓰려고 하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엘보는 절대로 안 되고, 엘보는, 엘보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knee kick은 클린치 상황에서만 천천히, 클린치 상황에서만 천천히 가볍게 툭툭, 로우로 사용하면 안 되니까 가볍게 툭툭 해주시고, 공간이 떨어져 있을 때 knee kick 하시면 안 돼요. 혹시 태클 할 수도 있으니까 상대방이 그 타이밍에. 그러니까 knee kick, elbow는 저, 아무 때도 안 되고, knee kick은 클린치 상황에서 가볍게 놓고, 그 다음에 스피닝 공격은 상관없는데 대신에 스피닝 공격할 때 빵 이렇게 돌아버리면 안 되고, 이러면은 상대방이 내 들어오다 내 엘보나 팔뚝에 맞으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으니까 도는 것까지 빠르게 돌아도 되는데 치는 거 그냥 부드럽게, 도는 것까지 빠르게 돌아도 되는데 치는 건 부드럽게. 그러니까 파트너 마우스피스 없으신 분들은 안면 타격 없이 얘기해가지고 마우스피스 없다고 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전!
아까 그분이랑 하시면 되는데.
아, 민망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자연, 어, 내가 아, 중심을 한번 뺏겼네. 그럼 다시 그냥 복구시키면 되는 거니까 너무 뭐 이렇게 막 아주 버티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보니까, 아, 혹시 아까 이분도 되게 잘해주셨는데 체급 차이가 좀 날 때 스파링 할 때 뭐가 상대방을 들으면 어, 같이 체중으로 까당하면 이제 부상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럴 때는 부드럽게 체중 많이 나가신 힘 더 좋으신 분들이 좀 부드럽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guillotine 자세가 한번 나왔었는데, 자, guillotine 그립이 잡혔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걸린 쪽 다리를 세워서 이런 식으로 목을 좀 살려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중심을 잡고 내 목 그립 잡고 뜯으려고 해야 돼요. 뜯으려고. 반대로 guillotine 거는 사람은 처음에 이제 guillotine 거는 사람은 지금 어 내가 당기는데 상대방이 안 걸리는 것 같아. 그러면 그대로 힘으로 계속 당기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그립을, 그립을, 손 그립을 좀 바꿔주면서 그립을 한번 바꿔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오늘 또 주먹 인사로 이렇게 쭉 순서대로 주먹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렇게 하지 말고 하고 이, 하고 공간 만든다고 팔 빼서 잡아갖고 이렇게 뺀다고 이렇게 되고, 하나, 둘, 그냥 밀면서 붕, 셋, 붕, 붕, 붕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어, 낮에 선수부, 저녁에 이제 우리 관원분들 재밌는 격투기 어, 훈련을 하고, 그 중간에 이제 시합 준비하는 선수들이 있으면 이렇게 또 그 중간에 계속 티칭 뭘 할지 드릴을 시키면서 어, 저녁에 어, 그런 식으로 또, 어, 참, 어, 이 코치의 삶이라는 게 항상 이제 어떤 영광은 이제 선수들의 몫이고, 항상 어떤 그 음지, 그 어두운 곳에서 그림자가 되어서 누가 특별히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우리나라 격투기가 발전이 되려면 파이트머니에서 확실히 떼야 됩니다.
예. 왜, 왜 웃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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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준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근데 또 이제 또 우리 선수들이 더 큰 파이트머니와 더 큰 좋은 상황에서 운동할 수 있게 되는 때까지는 조금 이런 노력을 서로 같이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선수가 잘 됐는데 뜬, 딴 데 도망간다? 쌍놈 새끼들.
아, 안녕하세요, 홍 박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조은입니다.
예, 지금 블컴짐 체육관에 자주 운동하러 오시는데, 블컴짐 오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쵸, 그쵸. 일단은 먼저 여기 또 유에프씨 아저씨, 우리 또 관장님께서 굉장히 섬세하게 잘 알려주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아, 이 시설이 제가 가본 체육관 중에 거의 탑이지 않나.
네. 네. 네.
어, 시설도, 시설도 매우 좋고, 그리고, 어, 이런 저기 운동할 수 있는 시설들과 저기 어떻게 보면 반건조, 뭐라 그러죠?
아, 시설이 매우 좋다.
건식 사우나?
사우나. 예.
어, 건식 사우나도 있고 샤워실도 정말 깔끔하게 돼 있고 여유 있고 해가지고 일단 편하고, 그리고 밤늦게까지 또 엠엠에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제 세 타임이 있잖아요. 그걸 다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언제 와도 엠엠에이를 재밌게 배울 수 있다는 점.
아. 네.
그리고 여기, 어, 유명 또 이제 격투가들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연예인 보러 오는 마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이렇게 한 번씩 바이퍼 선수도 그렇고 유지수 선수도 그렇고 또 김태균 선수, 이명주 선수 다 한 번씩 스파링 하잖아요. 그러면서 또 배울 수 있는 꿀팁들도 많고, 그래서, 어, 블컴짐에 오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번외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혹시 언더그라운드 매치 섭외 오면은 응할 의사 있나요?
일단 어, 제가 무대에 오르는 건 하나도 안 떨리거든요.
네.
근데 그때 한번 개그맨 격투기 대회 나갔다가 전날부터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 씨발 못 해먹겠다. <laughs> 진짜 너무 이 떨리는 거예요.
네.
어, 마치 약간 이제 공채 개그맨 시험 이제 봤을 때 느낌이랄까? 근데 그거는 좀 다르죠. 이거는 두드려 맞는 거니까.
네.
그래서 그런 긴장감이 조금 있어가지고 아직은 두렵지만 그래도 만약에 제가 어, 몸도 가벼워지고 자신감이 올랐다, 그런 날이 오잖아요.
아직은. 네. 네.
그때는 어, 제가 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홍 박사님 또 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